하면 일주일간 휴방이잖아. 지옥이야.
변신! 머리!
칸나 칸나야 칸나도 윤희 생일 파티 가나요?
찡긋? 샤! 옷 찡긋? 하! 우! 하!
야.
변신 펀치.
하! 찡긋? 하! <laughs> 모자까지? 핫! 핫! <laughs> 아, 어이없네 이거. <laughs> 원래 변신할 때는 건들면 안 되는 법임. 이건 불문인이거든요.
끝나면 공격하려고 기다려주세요.
<laughs> 하이, 들어와! 슈슈 팡팡팡! 하이, 막아! 변신할 때 때리는 게 국룰이지. 와, 어이없네. 변신할 때 왜 때려요? 때리지 마!
드디어 꼬리를 잡았다. 윤희를 되찾고 싶다면 너가 해야 할 일은 알고 있겠지. 크크.
반갑꼬리 칸나님 첫 싱글 너무 기대돼요. 근데 투네돈에 일부러 닫아두신 건가요?
무서운 표정 해줘.
에, 꼬리를 잡아요? 에? 꼬리는 민감한데요. 야! 변태! 변태. 뭘 보니? <laughs> 하나 할게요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칸나 꿈꾸세요. 좋아요. 빠빠. 간다, 안녕.